중이다.
How's my little baby?
She's fine. She's asleep. Oh.
You sleep?
Well, Sonny's trying to put her to sleep at the moment, so.
All right. I've missed my little darling.
Yes, she's getting bigger. She's almost crawling now.
Oh, is she? Oh.
Pushed herself up a few times today.
All right. Well, you'll have to watch her then. I've put all the photos onto the computer.
멀리 영국에서도 손녀딸 걱정뿐이시다.
2,300 of them.
그래도 무사히 가신 것 같아 안심이다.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꼭 부모님과 화상통화를 하는 안드류. 이 시간이 마음에 큰 위안이 된다.
정말 보고 싶어요. 그냥 제가 좀 말 안 하고 그냥 조용히 있고 좀 우울해요. 뭐 친구 별로 없어서 내가 다른 사람이랑 얘기할 수 있으면 그거 좋겠어요. 그래서 그때 우리 엄마랑 누나랑 얘기하면 그때 좋아요. 왜냐면 제가 만약에 한국 문화 때문에 좀 스트레스 받으면 성경이랑 얘기하면 성경 한국 사람이니까 성경 다른 입장이 있어서 한국 사람 마음으로 생각하고 그래서 내가 뭐 다른 외국인이랑 얘기하고 싶어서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부모님께서 다녀가시고 나면 늘 향수병에 걸리곤 했던 안드류. 오늘따라 영국의 모든 것이 더 그리워진다. 어학연수를 왔던 낯선 땅에서 사랑에 빠져 정착을 하게 됐지만 문득 문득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 번지는 마음은 어쩔 수 없다. 아내와 딸이 없었다면 더 견디기 힘들었을 것이다. 다음 날.
여보시오. <laughs> 안녕. <laughs>
화색이 만연한 얼굴.
예.
대체 누구의 전화일까?
지금 그냥 집에 있죠.
민어.
미나.
민어.
미나.
어허.
해야지 막 하는 거야. 니는 아무 이유 없어. 그냥 하면 돼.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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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오늘 욕 봤대.
네. 어머니도 욕 보셨어요.
욕 성본대로 잘 딱딱 못 불렀어.
갈게. 고마워.